송혜교는 20대 소녀처럼 자신의 아름다움을 기억하기를 좋아한다. 37세임에도 불구하고 송혜교는 여전히 20명의 소녀들처럼 젊고 아름다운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다. 최근 인스타그램에서는 한국 얼굴 여신 송혜교의 새로운 사진이 공유됐다. 이 사진 시리즈는 많은 사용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을 심장이라는 스타의 나이를 해킹하면서 아름다운 아름다움에 박수를 보냈다. 지난주 홍콩에서 열린 제38회 황금상 시상식에 검은색 원피스가 등장해 여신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다. 하지만 새로운 사진 시리즈는 그것은 단지 화장의 실수, 헤어드레싱 그리고 의상조합 때문임을 증명되었다. 한국에서는 송혜교가 항상 외모 차트에 이름을 올린다. 그녀는 한국에서 국가안보의 아름다움으로 여겨진다. 실제 키는 1.66m에도 못 미치지만 부드럽고 부드러운 몸매를 가진 여배우의 답례로 말이다. 칭찬 외에도 사진 편집 소프트웨어 덕분에 송중기가 아름다운 숙녀라는 의견도 많다. 한국 신발의 송혜교 브랜드는 끊임없이 홍보하고 이것은 또한 전지현, 태연, 다라와 같은 많은 스타들과 좋아하는 한국 젊은이들을 가진 신발 브랜드다. 최근 송혜교는 20세 소녀들처럼 아름다운 광고 사진 때문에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 유명한 여배우로서 엄청난 재산을 소유하고 있지만 여전히 신발 브랜드의 광고 사진 전체를 찍기 위해 열심히 일하면서 그녀는 촬영이 끝날 때까지 끊임없이 회사의 디자인을 묘사한다. 소송, 많은 사람들은 즉시 다음과 같은 질문을 했다. 송혜교가 그토록 사랑하는 특별한 브랜드는 무엇일까? 송혜교가 대표로 있는 구두 회사는 수혜꽃마보니인 것으로 알려졌다.
송중기뿐만 아니라 달화 같은 유명한 소녀들, 전지현도 이 브랜드를 대표했다. 보니 스웨콤마는 사업가인 보현, 아카보니, 이 2003년 설립한 국내 최초의 고급 신발 브랜드로 꼽힌다. 2008년까지 보니 스웨콤마는 해외에 더 많은 지점을 열기 시작했고 이 이미지를 대표하기 위해 유명한 스타들을 초대했다. 지금까지 26년 된 신발 회사는 다음을 포함한 25개국에 존재해왔다. 미국, 이탈리아, 스페인, 호주, 일본, 홍콩, 중국, 러시아. 보니스웨콤마의 디자인은 여성스럽지만 독특한 억양으로 여전히 섹시하다. 게다가 그것들은 또한 매우 편리하고 편안하다. 신발은 아시아에서 수입된 고품질의 재료로 가공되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다.